안녕하세요, 황예랑입니다. 네, 오늘은 이태원에 나와봤는데요. 이태원 시민들은 과연 한 달에 얼마를 저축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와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서른세 살이고요. 프리랜서 모델로 일하고 있습니다.
연봉 얼마 정도 되는지,
일한 만큼 받는 거라 그때그때 좀 다르긴 한데 제 쇼핑몰도 운영하고 있어가지고 연봉으로 치면은 한 육, 칠천 정도.
쇼핑을 언제부터 하셨어요?
쇼핑몰 한 지는 이제 일 년 좀 넘었어요. 쇼핑몰 몬탁이라고 하고요. 많이 봐주세요.
한 달 저축은 얼마 정도 하세요?
백만 원 좀 넘게, 백이십만 원 정도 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모아놓은 총 자산은 얼마 정도 되는지, 집은 어떻게 사신 거예요?
집이 있습니다. 청약 당첨돼가지고 영혼까지 끌어모아가지고 계약했습니다.
시세 차익 좀 좀 보셨나요?
아, 이번에 제가 용인에 사는데 반도체 단지가 들어온다 해서 기분이 좋은 상황입니다. 네.
돈을 모으는 목표가 뭐예요?
결혼하고 싶어가지고. 네.
여자친구 있으세요?
네, 있습니다. 내후년쯤에 결혼할 생각입니다.
오십 대요. 서비스 업종.
연봉은 얼마 정도 되세요?
한 오천?
그럼 한 달에 저축은 얼마 정도 하세요?
이백 이상. 예.
지금까지 모아놓은 총 자산은 얼마 정도 되세요?
십억 정도?
지금 이태원 거주 중이신데 이태원 보통 거주하려면 자산이나 연봉 얼마 정도 돼야 되는지.
네. 뭐 오억 이상은 돼야겠죠? 그리고 연봉도 요즘에는 다 연봉 높지 않아요? 맞벌이들 많이 하고 둘이 해서 한 달에 천만 원 이상은 벌어야지 않겠나 싶어요.
건물 관리 나이는 칠십 세.
연봉은 얼마 정도 되세요?
사천 정도.
그럼 한 달에 저축은 얼마 정도 하세요?
한 달에 한 삼백만 하지. 난 왜냐면은 술, 담배를 안 하니까 돈이 나갈 데가 없지. 그제? 응.
자녀분도 계세요?
딸 둘.
그럼 지금까지 모아놓은 총 자산은 얼마 정도 되세요?
한 십오억 정도 되지. 그거 뭐가 많아, 이 사람아.
그럼 은퇴 전에는 뭐 하셨어요?
기업이 다녔지. 대한전선 옛날에.
나이는 서른일곱이고 직업은 플로리스트예요.
결혼하셨나요?
네.
혹시 그러면 연봉은 얼마 정도 돼요?
대중이 없긴 한데 옛날 직장 생활 할 때는 칠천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오픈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들쑥날쑥해서 잘 모르겠어요.
그럼 한 달에 저축은 얼마 정도 하세요?
백만 원은 고정으로 하는 것 같아요.
모아놓은 총 자산은 얼마 정도 돼요?
이억 정도?
스물두 살이고 대학생입니다.
학교 어디 다니세요?
고려대학교 다니고 있습니다.
한 달에 저축 얼마 정도 하세요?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나중에 직장을 다니게 된다면 저축 얼마 정도 하실 생각이에요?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사이는 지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공이 어떻게 되세요?
통계학과이고 음, 데이터 분석원이나 데이터 전문가 쪽을 하고 싶긴 한데,
희망하는 직장이 어디? 선배들 중에 잘된 케이스나 뭐 취업하신 분들 연봉 얼마 정도 되는지 혹시 아시는 거 있나요?
선배들 중에서 잘 되신 분들은 엘지 씨엔에스나 아니면 네이버 쪽에 들어가신 분도 계셔서 연봉을 되게 잘 받는다고 알고 있습니다.
서른 살이고 회사원.
혹시 연봉은 얼마 정도 되시는지, 한 달에 저축 얼마 정도 하세요?
사천 정도. 지금은 칠십만 원씩 하고 있어요.
그럼 지금까지 모아놓은 총 자산 얼마 정도 되세요?
이천 정도. 네.
돈 모으는 목표가 뭐예요?
일단 저축 그냥 하려고 모으고 있습니다. 네, 네, 하고 있어요.
여자친구 있으세요?
네.
그럼 연애할 때 결혼 생각하고 연애하세요? 아니면 그냥 연애는 연애로만 생각하세요?
어느 정도 염두를 하고 만나는 것 같아요.
결혼할 때 얼마 정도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삼천, 사천 정도는 필요할 것 같고 집까지 생각하면은 그래도 일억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예.
둘이 합쳐서.
네, 네.
나이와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스물여덟이고요. 디자이너입니다.
전 서른 살이고 음악하고 있습니다.
혹시 그러면 연봉은 얼마 정도 되세요?
봉이란 말하기 애매해가지고 프리랜서여서.
이, 삼천
한 달에 저축은 얼마 정도 하세요?
청년 뭐 하는 거에서 한 달에 칠십만 원씩.
오십만 원 이하로 적게 하고 있습니다.
아, 디자이너 중에서 잘 되면 수익이 어느 정도 되는지.
잘 되면 건당 뭐 한 사백씩 받으니까.
옷 디자인.
아니요, 그냥 로고.
혹시 음악은요?
저 힙합 하고 있습니다.
팔십 년생 회사원, 예.
그럼 가게는
와이프가 이제 잠깐 뭐 애들 때문에.
아내분이 운영하시는 거예요?
예, 예.
혹시 그럼 연봉은 얼마 정도 되세요?
오천 정도? 예. 여기는 모르겠어요.
한 달에 저축은 얼마 정도 하세요?
많이 지금 하진 않고 애들 때문에 한 오십만 원 이하로.
자녀 몇 명?
자녀 두 명.
그럼 지금까지 모아놓은 총 자산 얼마 정도 되세요?
지금 전세 살고 있고 애들 키우고 차 한 대 있고, 예. 지금 소비하는데 지출이 좀 많이 나가다 보니까 그 정도, 예.
자녀 키우는데 얼마 정도 들어요?
한 명은 초등학생이고 한 명은 어린이집 유치원 정도 다니고 있는데 액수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그래도 지금 제가 번 그 월급이나 와이프 번 거에 약 절반 정도는 좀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지금 회사 다니고 있고 스물일곱 살입니다. 콘텐츠 업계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럼 연봉은 얼마 정도 돼요?
삼천오백?
한 달 저축 얼마 정도 하세요?
칠십?
그럼 지금까지 총 얼마 정도 모았는지.
천오백 정도?
사회생활 얼마나 하세요?
이제 일 년 차입니다.
그럼 지금 돈 모으고 계시잖아요.
네.
돈 모으는 목표가 뭐예요?
집을 살려고 하는 게 좀 일단 큰 것 같고 투자 자금을 조금 모아두고 싶어가지고 하는 게 좀 큰 것 같습니다.
투자.
네네네.
주로 돈 벌면은 어떤 거에 소비해요?
여자친구랑 놀거나 <laughs> 친구들하고 노는 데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태원에서 이렇게 투표를 해봤는데요. 지금 몇 명 정도 투표했는지 한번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약 팔십 명 정도가 투표를 해주셨는데요. 이태원에서는 오십만 원 이상 저축하는 분들이 투표가 가장 많았던 것 같아요. 다음에는 또 새로운 장소에서 찾아뵙겠습니다.